2024년 타이완의 라이칭도 총통이 취임하기 이전부터 중국과 대만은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미국 국제안보 싱크탱크들은 중국의 대만 공격이 한반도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분석 보고서를 내고 있는 상황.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중국군은 예전부터 한국군의 숨은 전력을 두려워했습니다. 이번에도 여실히 우리의 우수한 전력이 입증됐는데요. 가히 국제사회에 충격을 줄 만한 미사일을 한국이 개발했습니다. 단 1분 안에 중국의 로켓군뿐만 아니라 지휘통제소를 마비시킬 수 있는 무기, 바로 발한 탄소섬유탄입니다. 일명 고춧가루탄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폭탄은 전략적 요충지에 정전을 일으켜서 적의 주요 군사기지 및 시설의 전력 공급을 차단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력이 없으면 지휘통제소가 제 역할을 못할 것이고 특히 로켓 발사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탄소섬유, 핵무기에 비하면 비용도 얼마 안 하는 것이 마치 고춧가루를 뿌려서 김 빠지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서 고춧가루탄이라고도 합니다. 이 무기는 핵이 아닌데도 로켓군 전체를 무력화시키며 대만 침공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국의 고춧가루탄, 강대국의 압도적 군사력이 무너지는 순간을 함께 하시는 여러분, 지금 어디에서 이 사연을 듣고 계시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대한민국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국방기술원에서 연구위원으로 일하는 한서준입니다. 그날 밤 연구소 지하 실험실 모니터에 붉은 불빛이 번쩍 켜졌습니다. 시뮬레이션 속 중국 로켓군 기지가 그대로 재현되고 있었죠. 저는 숨을 죽이고 화면을 지켜봤습니다. 발사 명령 신호가 내려가자 순간적으로 전류가 차오르는 파형이 떴습니다. 하지만 곧 탄소섬유탄, 이른바 고춧가루탄의 미세 입자가 모의 전송망을 덮쳤습니다. 단 0.5초. 화면의 모든 불빛이 꺼졌고 발사 명령은 공허한 신호로 사라졌습니다. 주변 연구원들은 환호했지만 제 가슴은 답답했습니다. 실험실의 성공이 곧 전장에서의 성공을 의미하지는 않으니까요. 중국의 거대한 로켓군이 수십 기의 미사일을 겨누고 있는데 이런 가루 한 줌으로 정말 막을 수 있을까요? 저는 동료들에게 물었습니다.
0.5초면 충분하다고들 하지만 실제 발사 버튼을 누르는 순간에도 이 무기가 그렇게 완벽히 작동할까요? 제 목소리는 떨렸고 방 안의 분위기는 차갑게 식었습니다. 누군가는 저를 비겁하다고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누구보다 이 기술의 한계를 알고 싶었습니다. 눈앞의 그래프는 완벽했지만 제 마음속 그래프는 여전히 불안정한 곡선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고춧가루탄의 진짜 싸움은 기술이 아니라 신뢰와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요. 중국 로켓군의 움직임은 너무나 노골적이었습니다. 발사대 위 거대한 미사일들이 줄지어 서 있고 붉은 탐조등이 밤하늘을 가르며 불길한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실시간 위성 영상 속 숫자가 떠올랐습니다. 카운트다운 60초 전. 워싱턴에서 긴급 통보가 날아왔습니다. 중국 로켓군이 대만을 향해 발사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그 한 문장은 제 심장을 내려앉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손에 쥔 커피잔을 놓쳤고 뜨거운 액체가 책상 위를 흘러내렸습니다. 연구소 내부는 순식간에 긴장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동료들은 고춧가루탄이 실제 상황에서 작동할 거라 믿고 있었지만 제 의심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수천 기의 미사일을 운용하는 나라입니다. 단 한 번의 실패, 불과 1초의 지연이라도 대만 해협 전체가 불바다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스피커에서 굵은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중국 로켓군 전략사령부의 장웨이 상장이었습니다. 60초 뒤 바다는 불바다가 된다. 오늘 밤 역사가 다시 쓰인다. 저는 화면 속 그의 눈빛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오만과 확신 그리고 체면을 지키려는 광기. 제 머릿속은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정말 한국의 무기가 저 광기를 꺾을 수 있을까요? 실험실의 0.5초 기록은 여전히 제 안에서 믿음이 아닌 숫자일 뿐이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중얼거렸습니다. 과연 0.5초가 전쟁을 멈추게 할 수 있을까? 발사 카운트다운은 이미 30초를 향해 달리고 있었습니다. 제 눈앞 모니터에는 중국 동부 연안 기지의 전력 흐름이 초 단위로 표시되고 있었죠. 붉은 그래프가 치솟다가 갑자기 끊어지고 다시 불안정하게 진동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박도윤 박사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순간 연구소 제어실 벽면에 설치된 스위치가 켜지고 고춧가루탄 시뮬레이션이 시작됐습니다.
탄소섬유 입자가 전송망을 타고 퍼져나가는 과정이 화면에 표시됐습니다. 초 단위로 확대된 지도 위 중국 전략 기지의 송전선이 서서히 꺼져갔습니다. 0.5초. 모든 전력이 동시에 끊기며 발사 명령 신호가 공허한 파형으로 변했습니다. 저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모니터 속 발사 버튼은 분명 눌렸습니다. 그러나 불빛은 꺼졌고 미사일은 그대로였습니다. 실험실 안에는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성공입니다. 동료 연구원이 환호를 터뜨렸습니다. 그러나 저는 쉽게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중국은 단순한 연구용 시뮬레이션이 아니었으니까요. 수천 기의 미사일, 수백 개의 기지, 수만 명의 병력이 동시에 움직이는 현실에서 이 0.5초의 침묵이 과연 똑같이 재현될 수 있을까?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저는 무심코 중얼거렸습니다. 버튼은 눌렸지만 전류는 흐르지 않는다. 하지만 이게 전쟁의 답일까? 그래프는 안정적인 직선을 그리며 여전히 0.5초 블랙아웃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에도 제 머릿속은 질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0.5초의 침묵이 우리를 안도하게 만들던 그 순간 모니터에 낯선 경보가 떠올랐습니다. 빨간 글자가 깜빡이며 지연 발생이라는 메시지를 반복했습니다. 숫자는 1.7초. 저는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중국이 반격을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해커들의 침투 흔적이 전송망에 새겨지고 고춧가루탄의 신호가 흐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히 1.7초 동안 발사 버튼과 전력망이 다시 연결되는 불길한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중국이 사이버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동료의 외침이 실험실을 울렸습니다. 화면 곳곳이 번쩍이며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저는 얼어붙은 눈으로 그래프를 바라봤습니다. 0.5초면 막을 수 있다고 믿었던 저 무기가 단 몇 초 만에 뒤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 상태가 지속된다면 대만 해협은 불바다가 될 게 분명했습니다. 제 심장은 쿵쿵거렸고 손바닥엔 땀이 흘렀습니다. 머릿속을 스치는 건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1.7초면 미사일은 발사된다. 장웨이 상장의 웃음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듯 했습니다. 그는 체면을 걸고 반드시 이 기술을 무너뜨리려 할 겁니다. 실험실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고 저 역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0.5초의 기적은 끝난 것일까요? 아니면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저는 모니터에 눈을 고정한 채 단 한순간의 회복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험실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빨간 경고등은 여전히 1.7초라는 숫자를 가리키며 깜빡이고 있었죠. 제 머릿속은 끝났구나라는 말로 가득 찼습니다. 그 순간 박도윤 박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양자키를 재분배하겠습니다. 짧지만 단호한 목소리였습니다. 모니터에는 새로운 프로토콜이 실행되며 푸른 빛의 곡선이 나타났습니다. 양자 암호가 전송망을 타고 확산되자 불규칙했던 그래프가 조금씩 진정되었습니다. 저는 숨을 고르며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1.7초, 1.2초, 0.9초. 숫자가 줄어들 때마다 제 심장도 함께 고동쳤습니다. 마침내 0.5초라는 숫자가 다시 화면 위에 떠올랐습니다. 모니터는 안정된 직선을 그리고 있었고 붉은 경고등은 사라졌습니다. 동료 연구원들의 얼굴에 안도의 빛이 스쳤습니다. 누군가는 주먹을 불끈 쥐었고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내쉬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우린 1.7초를 지워내고 다시 0.5초로 돌아왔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히 전력을 끊는 장치가 아니었습니다. 공포를 되돌려 희망으로 바꾸는 기억의 힘이 깃든 방패였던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알 수 있었습니다. 중국은 분명 더 큰 도발을 준비할 것이고 이 싸움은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요. 0.5초라는 숫자가 다시 안정되자 연구소 안은 짧은 환호로 들썩였습니다. 그러나 제 눈은 곧 다른 화면으로 향했습니다. 실시간 위성 영상에 잡힌 중국 로켓군 발사대는 여전히 붉은 불빛을 내뿜고 있었죠. 대만 합참으로부터 긴급 영상이 연결됐습니다. 그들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발사 버튼이 눌렸습니다. 그런데 미사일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저는 모니터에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중국 발사 통제실 안에서 병사들이 분주히 뛰어다니고 있었지만 거대한 미사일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전원 공급이 차단된 상태였던 겁니다. 순간 붉던 불빛이 꺼지고 발사대 전체가 침묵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대만 참모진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중국 로켓군이 멈췄습니다. 전부 멈췄습니다. 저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실험실의 시뮬레이션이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 0.5초의 침묵이 재현된 것이었습니다. 제 두 손은 떨렸지만 눈앞의 현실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전쟁은 시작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버튼은 눌렸지만 발사는 없었다. 침묵이 포성이 되었다. 그러나 마음 한편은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중국은 이렇게 쉽게 물러나지 않을 것이 분명했으니까요. 중국 로켓군이 침묵한 지 하루 뒤 저는 서울 한복판에 있는 기억 아카이브라는 전시관을 찾았습니다. 박도윤 박사가 제게 말했죠. 서준님, 고춧가루탄의 뿌리를 알려면 여길 보셔야 합니다. 건물 안은 차갑고 고요했습니다. 전시관 첫 구역에는 한국이 만들 수 있었지만 끝내 제작하지 않기로 한 무기들의 설계도가 놓여 있었습니다. 레이저 무기, 장거리 핵추진 미사일, 그리고 수십 종의 치명적인 전술 무기들. 도면 위에는 굵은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만들 수 있었지만 만들지 않았다. 저는 발걸음을 멈추고 오래된 군용 수통 하나를 바라봤습니다. 설명판에는 1951년 지평리 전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수만의 적에게 포위된 상황에서 한국군과 미군이 물 한 모금을 나누며 버텼다는 기록이 곁들여져 있었습니다. 순간 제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탄소섬유탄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전쟁의 고통과 기억이 빚어낸 선택이었던 겁니다. 박도윤 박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무기를 쥐는 대신 기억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고춧가루탄은 기술의 산물이 아니라 역사의 산물입니다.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야 알 수 있었습니다. 0.5초의 침묵은 단순한 기술적 성과가 아니라 수십 년의 희생과 기억이 모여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을요. 며칠 뒤 저는 국제회의장 단상에 서 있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대표들이 제 앞을 바라보고 있었고 수십 대의 카메라가 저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제 손에는 불과 며칠 전까지 낯설게만 느껴졌던 문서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0.5초 협약이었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저는 지난 72시간 동안 전쟁을 시작조차 하지 못하게 만드는 억제의 힘을 보았습니다. 제 목소리는 회의장 안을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자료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중국 로켓군 발사대가 전원 차단으로 멈춰버린 장면, 0.5초 블랙아웃으로 미사일 버튼이 무력화된 순간이 클로즈업 됐습니다. 대표들은 웅성거렸습니다. 저는 단호히 말을 이었습니다. 90일간의 시범 운영 동안 무력 충돌 건수는 0건이었습니다. 0.5초가 전쟁을 지웠고 90일이 평화를 증명했습니다. 순간 회의장 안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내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몇몇 대표들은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저는 무대 위에서 생각했습니다. 고춧가루탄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핵 대신 기억을 선택한 하나의 철학, 그리고 인류가 앞으로 나아갈 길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기술자나 분석가가 아니라 기억을 전하는 증인이 된 것이었습니다.